자, 안녕하세요. 교육 컨설턴트 슈퍼맨 쌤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 어, 제목 그대로 이 영업 능력은 곧 돈이 되는 세상, 왜 거부감이 심한 상품을 파시나요? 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어, 좀 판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뭐 말 그대로 이 본인의 영업 능력이 이제 곧 돈이 되는 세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 현재 이제 뭐 일반 이제 사무직이라든지 이런 업무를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또 영업 업무를 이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현장에서 직접 출근을 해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뭐 이제 재택으로 또 근무하시는 분들도, 프리랜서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 정말로 다양하고 업무 형태도 또 굉장히 많이 있죠. <clears throat> 자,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알고 있는 여기 적어드린 보험영업, 뭐 자동차영업, 제약영업, 이 뭐 국내 삼 대 영업으로 해서 많이들 소개가 되어지고 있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은 이 영업하시는 분들을 어, 절대 비하하거나 이런 내용은 절대 아니라는 점 좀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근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좀 더욱더 각광이 되고 있는, 잘 모르셨던 분들도 있으실 거고, 바로 이 교육 영업도 있는데요. 어, 이 코로나 이후 최근 각광받고 있는 교육 영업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떠한 좀 차이점들이 있고, 뭐 어떤 장단점들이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뭐 이제 주변에서는 좀 그런 말들이 많죠. 음, 다들 영업하지 말아라, 힘들다, 안정적인, 안정적인 일을 구해라, 공무원이 되라, 뭐. 하지만 그 안정적인 <clears throat> 일을 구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 안정적인 일을 구해서 또 회사를 잘 다니고 있는데, 뭐 막상 회사에서 뭐 일어나고 있는 일들, 뭐 갑작스러운 구조조정이라든지, 뭐 경영 악화라든지, 그런 걸로 인한 뭐 급여가 미지급된 사태라든지, 뭐 또한 기타 갑작스럽게 이런저런 변화로 인해서 그 또 회사를 또 이직을 또 해야 되는 일도 정말 비일비재하죠. 한 직장을 정말 오래 다니는 거는, 어, 요즘 들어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기에도 안정적인 일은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해서 좋은 결정을 해서 내가 이 업무, 이 해당 업무를 뭐 일 년, 이 년이 아닌 장기적으로 했을 때, 음, 유리할까라는 판단이 서고 그게 맞다라는 판단이 됐으면은, 어, 밀어붙이는 성향도 있어야 될 거고요. 밀어붙여서 나간다고 하면은 그게 본인한테 안정적인 일이 되지 않을까 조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도 영업일을 한다라고 하면은 주변 분들이 좀 굉장히 싫어하고 그런 반대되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런 성향들이 많이 있죠.
왜 그렇다면은 이 거부감이 심한 아이템, 영업 아이템을 판매하려고 하는지 이 반대로 영업직을 구하시는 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자, 거부감이 어, 심한 아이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드리지 않아도 좀 알 것 같은데요. 자, 예를 들어서 보험 영업을 좀 예를 들어 볼게요. 회사를 보통 입사를 하고 나면은 뭐 짧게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교육을 받게 되죠. 자, 그 이후에 가장 먼저 하는 업무가 이 지인 영업이에요. 그 지인 영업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근데 갑작스럽게 연락을 안 한 지 뭐 수개월에서 수년 갑작스럽게 연락이 와서 뭐 이제 밥 한 끼 하자, 커피 한 잔 하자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근데 저는 이런 연락이 오면은 의심부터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나한테 왜 뭐 돈을 빌리려고 하나, 금전적인 문제가 있나, 아니면 또는 이런 뭐 보험이라든지 영업 상품을 판매하려고 하는 것인지 되게 의심이 많이 가죠. 저는 그런 생각부터 들고 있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다른 분들은 어떤 생각이 좀 먼저 드시나요? 요즘은 뭐 이제 보험 상품도 보면은 에이아이가 직접 다 알려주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뭐 쉽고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다 보니까 굳이 영업 딜러 분들을 통하지 않고서도 뭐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데도 왠지 이 보험 영업을 이제 한다라고 하면은 안 좋은 인식부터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게 됩니다. 저도 지금 그런데 다른 분들은 어떠시겠어요? 자동차 영업도 그럴 수 있고요. 직접 고객을 한 분 한 분, 어, 뭐 찾아다니는 딜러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 뭐 찾아오게끔 하는, 어, 딜러분들도 있으실 건데, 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 한 대 가격이 고가이다 보니까 쉽게 이 다수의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하우도 있어야 될 거고 많은 경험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 제약 영업 또한 마찬가지죠. 음, 이제 말씀드린 세 가지 영업 상품들 모두 그 한 개의 오더를 따내게 되면은 이 영업사원분들에게, 어, 큰 인센티브가 주어지는 프로세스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지만 회사에 입사를 하고 나서 매출 실적이라든지 그런 기타 이유 등으로 인해서, 어, 이직을 한다라든지 뭐 이제 이탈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도 현재, 어, 사실이죠. 자, 그렇다면은 영업 상품이 꼭 저런 것만 있을까요? 아까 이제 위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많은 것들이 좀 많이 바뀌게 되었고요. 그중 한 가지가 바로 이 온라인 교육 과정에 대한 상품이고, 어, 그에 대한 인식도 요즘 들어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되었죠. 예, 국내에서 빠질 수 없는 그 업종 중 한 가지가 바로 이 교육 업종이죠. 자, 거부감이 심한 상품을 판매하는 것보다는, 어, 소비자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고 궁금증이 있어서 직접적으로, 어, 저희한테 문의가 오는 그런 교육 과정에 대한 영업도 있다라는 점.
왜 억지로 일하려고 하다가 감정까지 상하시는 그런 일도 많이 있을 거고요. 주변 분들에 대한 신뢰까지 잃은 경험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영업일 하시는 분들. 근데 교육 쪽 영업은 그런 게 없어요. 거부감이 없는 교육 상품 판매를 통해서 이 교육 영업을 해보시는 분들은 그런 따로 얘기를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은 초보자분들도 단기간의 교육 과정을 통해서 이 별도의 그 자격증 라이센스가 없이 어, 일을 할 수도 있, 있는 장점도 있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뭐 현장직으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 아닌 뭐 이제 재택이라든지 뭐 프리랜서 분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상황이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재택이나 프리랜서 분들은 어 이제 업무 그 이제 경력이 좀 되신 분들이죠. 처음부터는 할 수 없는 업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별도의 자격증이 없어서 문제가 될 수도 있, 있는 부분도 있는데, 어, 현재까지는 어, 좀 이제 많은 경험을 쌓고 일을 하신 분들 보면은 크게 문제 없이 어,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고요. 매출 그 실적 또한 그 매년 어, 상승세로 이어지고 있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아진다라는 거죠. 직접 어, 고객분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불편을 주는 상품이 아닌 고객분들이 필요한 과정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연락이 오는 어, 교육 상품을 판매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음, 물론 그 영업일을 하신다는 거는 초기에 굉장히 힘듭니다. 쉬면 누구나 했겠죠. 하지만 위에 말씀드린 이런 이제 보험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제약 영업보다는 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건 사실이고요. 그렇다면 한 가지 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자, 태어나서 지금까지 나 이런 걸로 어, 일 등을 해본 경험이 있다. 뭐 금상을 받았다. 뭐 수학경시대회에 나와서 대상을 받았다. 뭐 축구 시합에서 일 등을 했다. 뭐 발레 대회 나가서 일 등을 했다. 뭐 미술 대회에서 일 등을 했다 등등 일 등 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뭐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 질문을 해볼게요. 일 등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 그 일 등 한 거를 내가 몇 년도, 몇 월, 뭐 며칠, 몇 시, 몇 분에 받았는지 기억이 혹시 나세요? 기억을 뭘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보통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분에 받은 거에 대해서 세세하게 기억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 일 등을 하기 위해서 현재 내가 엄청난 노력을 했다라는 사실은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일 등을 하기 위해서 그 엄청난 그 노력을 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자, 수학 공부 같은 건 해도 안 느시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저희 교육 영업의 경우에는 그 이제 빨간색으로 좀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교육영업 같은 경우는 노력한 거 대비해서 어, 결과에 대한 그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뭐 다른 분야에서는 일 등을 못 하셨던 분들도 해당 교육업계에서는 와서 일 등을 해보시는 분들이 어, 일 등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습니다. 면접을 만약에 저희 측에 오신다고 하면은 해당 당사자분들 통해서 어, 직접적으로 증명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부, 부분이고요. 그렇다면 그 저희 회사에 만에 그 장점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자, 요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육 컨설팅 분야, 그리고 마케팅, 온라인 마케팅 분야에서는 어, 전국의 탑 순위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현재 지금 이런 영상도 촬영을 하는 부분이고요. 자, 코로나십구 이후에 더욱더 각광받고 있는 교육 영업 직종에 한번 이번 기회에 도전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어, 채용 공고 관련된 영상도 올려드릴 테니까 뭐 참고해서 봐주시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어, 하단 어, 내용 참고하셔서 한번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